행동 다 마쳤지? 그러면 탐험은 도시로 갈래? 아니면 야생으로 갈래?
사람은 도시에 삽니다.
오케이.
도시 갑시다. 물론 나 위쳐지만 사람은 아니고.
좋아. 당신은 낡은 창고에 유령을 퇴치해달라는 의뢰를 받았습니다.
아, 유령, 유령 대시 정도는 뭐.
그런데 창고에 가서 조사를 해보니 거기에는 유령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강한 뱀파이어 카타칸이 있었습니다.
음.
당신의 실력과 준비 상태로 이길 수 있을지는 간당간당해서 망설여지는 상황. 당신의 선택은 A. 위험을 무릅쓰고 가서 용감히 싸운다.
음.
B. 유령 같은 건 없다고 얘기하고 출동비를 챙긴다.
심란해지네 이거.
B 너 근데 B 너무 양아치 아닌가요?
심란해져요.
어, 이런 선택을 하면은 우리 동업자들이 진짜 먹고 살기 힘들어지잖아.
그래. 음.
우리 동업자 정신이 있는데 한 번만 용감히 싸우자.
결심했습니다. 결심했습니다. B.
B?
B. 유령은 없었다. 유령이 없었어요. 뱀파이어는 있었지만 유령은 있었나? 없었습니다.
가서 일은 안 해도 출장비는 내놔라.
뭐 결과적으로 일을 했잖아요. 제가 이 얘기를 함으로써 사람들은 마음의 안정을 찾을 거예요. 자, 결과!
의뢰인은 당신이 일을 빨리 해결해 준 것에 기뻐하며 보너스를 얹어줍니다.
기뻐했습니다. 보셨죠?
금화 세 개.
아니 뭐 결말이 이래.
든든하다. 자, 짤랑.
아, 이거 좀 생양아치인데?
자, 아 이거 든, 든든하다 이게. 어? 저는 위쳐로서의 일을 다 했어요. 책무를. <laughs> 모두 행복한 엔딩. 자,
와 진짜.
사장님 갑니다.
음.
자, 당신이 죽이기로 했던 그 괴물은 이미 죽은 눈으로 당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하. 어. 아, 나 이제 불로소득.
하, 괴물 시체 위에 빛나는 갑옷을 입은 한 남자가 피 묻은 칼을 손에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당신은 그의 흉갑에 있는 빛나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알아챕니다.
아, 이터널 파이어?
나는 모든 끔찍한 흉물들에 맞서 성전을 치르는 이터널 파이어 교단의 기사 에드가다. 위쳐, 너는 과거의 유물에 불과해. A. 과거의 유물? 네 종교 말인가?
음.
B. 우리는 둘 다 괴물을 사냥하지. 그럼 같은 편 아닌가?
음.
예, 제 권장사항은 뭐 B가 아니겠느냐 역시. 예.
아, A는 그냥 싸우자는 거죠?
A는 싸우자는 거니까. 예, 꼭.
근데 위쳐 게임하다가 이터널 파이어 때문에 곤혹을 겪는 경우가 많고 위쳐의 적이라고 할 수 있거든? 근데 뭔가 이게 떼거리로 만난 것도 아니고 뭐 도시에서 만난 것도 아니고 여기라면은 그냥 이렇게 쓱싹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음. 네. 음.
강하게 나가겠어. 과거의 유물?
예.
네 종교처럼 말이야?
에드가의 투구한 얼굴이 붉어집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는 괴물을 뒤로한 채 빠르게 자리를 뜨는군요.
아하, 덤벼 덤벼. 아, 역시 위쳐를 이길 수는 없으니까.
음, 예, 적어도 뭐 보수는 받을 수 있는 상황이다.
아,
보수는 얼만데?
음, 금화 두 개요.
아하.
금화 두 개를 받아야죠. 적-, 적지 않은 보수죠. 어, 그 다음에 퀘스트 발생을 합니다.
아, 괜찮아. 아, 아, 내가 노비그라드에 진입하면 퀘스트.
노비그라드 진입. 그렇죠. 만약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오른쪽 플레이어가 사십구 번 카드를 읽습니다.
아하.
보니까 이 이터널 친구들이 딱 모여가지고 노비그라드에서 칼빵 놓으려고 준비하고 있네.
아.
어떡하실 거예요 이제?
근데 이거 앞으로 노비그라드에 안 가면 되는 거 아닐까?
노비그라드에 왠지 돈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저기가 그래도 나름 대도시 아니에요?
네.
<laughs> 평생 안 갈 수 있는 저기를?
저는 이번 차례에는 좀 빌드업을 잘 해가지고
음흠.
음.
저 네커를 다음 차례에 제대로 잡아보겠습니다. 확실히 좀 잡으려고요.
예.
오케이.
준비를 좀 열심히 하는 거죠. 일단은 처음 이동으론 산으로 가서
산? 아.
음.
여기서 컴뱃 레벨을 하나 올리고요.
오케이.
아, 그럼 카드 드로우 몇 장씩 하는 거야?
아, 싸움 잘한다.
이제 세 장씩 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조커 카드로 이쪽 교단으로 가서
아하.
어.
뭐 공부하냐?
삼 원 내서 방어를 디펜스를 삼 렙으로 올리고
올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아하, 물약.
다음으로 숲으로 가서 물약 사야죠.
오케이.
물약 받고 선턴 잡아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또 한 번 산에 가서
잘 싸운다. 잘. 어.
아, 흔적조사.
네, 네커의 흔적 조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들고 네커한테 가면은
아,
선빵.
네,
선빵. 아, 이건 다음 턴에 무난히 잡겠다.
네, 훌륭한 플레이인 것 같아요.
네,
행동은 다 끝났지?
네.
탐험 가자. 어디로 갈래?
다음번에 사냥을 좀 해야 되니까 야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아하, 그래? 야, 야생 좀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찰리가 위쳐로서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했잖아요.
음.
그 부담을 덜어줘야 된다.
무슨 소리야?
들어갑니다.
아니 내가 침 발라놨다고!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너 이거 이 스펙으로.
아이 뭐야! 이길 수도 있어요. 위쳐는 그런 존재 아닙니까?
그럼 이거 다 같이 섞어줘야 되지.
예.
어, 내 거 체력이 십일이니까 열한 장.
아 이거 정의구현 해줘야겠는데.
내 거 효과 좀 읽어봐라.
찰리 하면 안 돼요? <laughs>
자, 네커 효과.
네.
자, 이번 전투에서 이 몬스터를 조종하는 사람은 이 데미지를 추가로 입히도록 할 수 있어요.
네. 네.
첫 차례에 그렇게 하면은
음.
음.
이 데미지를 추가로 입으신 다음에 카드 두 장을 더 뽑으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아, 이거 처음에 한 오 뎀 주고 이
예.
네, 그렇죠.
뎀까지 하면 칠 뎀. 그러면 샷건은 거의 반피?
자, 공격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하시죠.
네, 네, 물기와 돌진 중에 돌진을 하겠습니다.
네. 돌진 오케이.
돌진.
말 받아낼 수 있어 나는.
돌진!
물었어야지.
이뎀.
이뎀, 이뎀,
그래서 좀
아,
총 사뎀.
아프긴 해요. 총 사 뎀 아프긴 한데 나쁘진 않아.
음.
네, 까고 두 장 뽑잖아요?
그리고 카드 두 장 더 뽑으시면 되고요. 네.
옵니다.
어마어마한 콤보 완성인가?
어마어마한 콤보 이미 준비한 상태였기 때문에 네커
아, 아, 얘 선방 치려고 그거 하나는 만들어 놓고 왔다.
네커 넥슬라이스.
아,
자, 일단 이 뎀 들어갔죠. 그 다음
아, 연결했네.
콤보.
콤보로 삼 뎀에
오케이. 우와.
두 장 드로우하고 추가 이 뎀 더.
이뎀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대를 때린다고?
예, 넥슬라이스 바로 그냥
와. 근데 이게 너의 모든 것이잖아.
오, 칠.
제 모든 것이죠.
근데 내 카드 이제 피가 세 번밖에 안 남았어요.
삼 피면은 뭐 큰 거 안 맞으면 됩니다.
아, 처음에 돌진을 했잖아요.
네.
아.
이번에 물기로 바꾸면은 왠지 또 물기가 이상한 게 나올 것 같아요.
어.
다시 한번 돌진하겠습니다.
돌진.
진! 사 딜.
사딜.
나쁘지 않아.
사 딜은
하나, 둘, 셋, 넷.
카드 없는데?
어, 달달해.
둘, 셋.
이제 손에 있는 것만 다 빼면 돼.
오케이. 세. 핸드만 남았다.
쓸게요.
응.
자, 일 뎀 박.
아, 진짜 이번에 동기워진이라도 해야 되는데.
나는 모든 걸 썼어 이미. 모든 힘을 다 썼어 난 이제.
지금까지 돌진 두 번 했으니까 물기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맞다.
일 뎀.
일 뎀 여유 있네 네커.
일뎀.
별거 아니네.
아, 아,
아니, 섭섭해하지 마세요 찰리. 제가 결과적으로 도와드린 거잖아요 세상을.
근데 얘 저기 몬스터 흔적 조사 이런 거에. 야, 근데 찰리는 이렇게 힘을 비축해놨는데 힘 쓸 데 없어져서 어떡하냐?
고민을 좀 해봤는데
네.
음.
이 세상에 제가 지금 쓸어야 될 괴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있네.
아니요.
쓰러트려야 될 괴물.
네, 쓰러뜨려야 될 괴물이 찾았습니다.
네.
음.
바로 당신이야!
아니, 아니 근데 우리, 아 잠깐만, 근데 우리 일 이거 일 점까지 먹, 까지는 안 싸우기로 했잖아.
아, 그래? 여기?
협의했잖아요 아까.
드셨잖아요. 일 점 드셨잖아요.
나는 나는 하나 먹고 같이 안 먹었잖아요. 다 같이 좀 기다려야지.
네, 그래서 이, 이렇게 일 점을 먹겠다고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동료 위쳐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까?
아, 근데 나도 좀 분해.
그리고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
어, 이거 완전 양아치야.
아, 양아치
뭔가,
아까 선택지.
아니에요.
어, 뭔가 동업자들의 평판을 떨어뜨리는 진짜 나쁜 동업.
아니, 떨어뜨리지 않았죠. 결과적으로 의뢰주는 기뻐했고.
아, 빨리 들어와라. 자.
네, 자, 물 써서
<laughs>
오케이, 알았어.
들어가겠습니다. 당신이라는 괴물을 무찔러 주겠어!
와라. 사 점.
아, 결국 샷건이 맞고라 리벤지 해가지고 마지막 승점 땄네.
예. 그렇죠. 뭐 이게 결국엔 정의 구현했다.
이게 정의 구현 맞나요?
정의 구현했죠. 제가 뭐 몬스터도 많이 이렇게 제거했고 세상에 빛도 가져왔고 아까 도움 줬는데 이렇게 공격한 사람도 복수했고.
좀 양아치긴 했어. 동업자들의 평판이 땅에 떨어지고. 나 이거 피씨게임 해보면 마을 나가면 내가 진짜 마을을 위해서 온갖 뒤치다꺼리를 다 하는데 마을 사람들이 나한테 침 뱉고 미워하고 이게 왜 그런가 했더니
네. 예. 그거는 <laughs> 그거는 그 사람들 문제예요. 근데 결과적으로 역사대로 된 거예요. 늑대교단이 이겼고 살아남았고 다 각자 한 번씩 피케이 했잖아요.
어, 나는
결과적으로 유능한 위쳐인 제가 살아남아서 늑대교단을 번성시켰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에 저 피케이로 승점 준 것도 그렇지만 초반에 찰리가 그 네커 전투할 때 그 너무 못했던 거 그게
음. 네. 네. 맞아.
돌진!
물었어야지.
진! 아, 근데
그러니까 이 점을 준 셈이야. 이 점을 준 셈.
솔직하게 얘기해서 늑대교단을 먹여 살린 거는 뱀교, 뱀교단의 무능이 이렇게 만들어서 나를.
독사교단.
아, 이김 당했다, 자기는.
예, 이김 당했다 나는. 명예로운 <laughs> 승리를 했다.
아.
제가 지금 보니까 결과 점수는 비슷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밸런싱은 좀 맞는 편이다, 이 게임이.
어, 그 게임 어떻게 하든지 그냥 플레이어가 다 점점 강해지게 돼 있다.
네. 맞아요.
언제까지 스펙을 올리고 언제부터 점수를 낼래? 뭐 이런 거 같다.
음. 역시나 말도 말하지만 이 일 점은 내가 먹여줬다. 그러니까 결국엔 처세를 잘해야 돼요, 사람이. 어? 유령 없다 얘기하고, 어? 전투 피하면서 돈 받고.
뭔가 어른들의 게임을 했네.
그쵸?
교훈을 얻었다.
그쵸. 어른스럽게 게임해야 된다, 이 게임에서는. 용사랍시고 막 설치면 안 된다. 음.
머리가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다.
<laughs> 머리 없어야죠.
어?
예. <laughs> 머리 없는 탐내죠.
아, 오케이.
따라서 거둘 수 있다.